여자 팔자는 곧이여 두름박 팔자여. 응? 생질 삼아서 쳐 늘 대로 쳐놓고 누가 의심도 않고 잡아가지도 않은 게 늙은 몸이 젊은 년 잡아다가 체포영장 시켜놓고 마음 보면서 처박을 때 내가 쓴 돈이 간이 녹아면서 울었어. 응? 쏟아지는 잠이지만. 응? 여자 팔자는 두루막 팔자여. 응? 속여보냈다. 응? 어떤 계집년이 못 처먹고 못 산다고 나이 처먹은 개자식이 존 밑에 가서 살살 겨가면서 내가 살아온 길이 어떤 길인데 억울함을 자필 한번 못 내고 족발을 내 씨부랄려나. 그리고 나를 식무시켜 확 갈보라도 찢어 죽여버라 씨발년. 어이 존 늙은 놈. 너 올해 들어 네 조시 얼마나 거칠게 사정하고 살았는가 모르겠지만 네 학교 이사, 이사장 시절부터 문 닫았지만 돼져봐. 돼지는데 꽃가루 없이 너 혼자 조용히 가. 알았어 개새끼야? 네가 무엇이가지. 너 사내로 일어나서 젊은 년 족박으로 다니면서 야이 씨발놈아, 너 고생하는 날 족간의 후자들 놈. 네가 무엇이간 운전시켜. 날씨마저 운전, 운전시켜. 응? 개조 다 봤다 씨발놈아.